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연입니다. 최근 원익홀딩스 십이월 말에 최고점 오만 육백 원을 찍은 뒤에 육 거래일 연속 하락을 했죠. 그리고 어제 잠깐 반등이 나온 뒤에 지금은 오일선 위에 안착하고 마이너스 육 퍼센트 하락 중입니다. 오늘도 외국인 매도 물량이 나오다 보니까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 매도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드실 수밖에 없어요. 근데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미리 말씀드리자면 지금은 매도할 타이밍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께서 팩트만 정확하게 체크를 하신다면 이 구간은 기회로 바꿀 수 있는 자리예요. 그리고 원익홀딩스는 turnaround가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신고가를 도전할 수밖에 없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감정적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아니라 이 기준을 딱 잡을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준비를 해봤고요. 외국인들이 강한 상승을 이끌고 있는 만큼 제가 일단 수급 먼저 보여드리면서 이 외국인들의 수급의 패턴, 어, 흐름을 파악을 할 거고요. 그리고 과거의 차트를 보시면 세력들이 강하게 에너지를 쓰면서 상승을 주도했던 요 구간, 요 구간의 매물이 지금 현재 캔들의 구간 사만 천 원 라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은 외국인들의 매물이 굉장히 많이 몰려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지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장은 이 바닥 구간을 좀 더 명확하게 만들어준 뒤에 그 다음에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흐름을 외국인들의 그 수급 패턴 말씀드리면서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로 원익홀딩스 화이팅, 원익홀딩스 신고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가는 구간에서 누가 제일 많이 붙을까요? 개인입니다. 근데 세력 입장에서 이 개인 투자자분들은 뭘까요? 언제 팔지 모르는 이 변수예요. 그래서 개인이 이 구간에서 많이 붙게 되면 주포들은 항상 뭘 하냐면요. 털어내는 움직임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러한 패턴이 어떻게 나올까요? 신고가, 강한 상승을 만들어낸 이후에 일부러 눌러서 이 이평선 근처까지, 이 이평선 근처까지 보내요. 이 과정에서 개인 투자자분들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끝났다고 생각하고 던져버리십니다. 그리고 그때 세력들은 어떻게 할까요? 다시 올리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제일 잔인한 심리전이에요. 왜냐면 여러분들께서 팔면 오르고 오르면 또 따라붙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자리에서 제일 위험한 게 공포로 던지고 위에서 다시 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매도할 자리가 아니라 이 다음 고점에서 덜어낼 준비를 하는 구간입니다. 여러분 원익홀딩스는 최근에 약 이십 배 가까이 뛰면서 코스닥 상승률 상위권 종목 대표 텐배거로 자리 잡았는데요. 그러니까 지금의 흐름으로 봤을 때 현재 구간은 공포가 터졌다기보다는 이 눌림의 성격이 강하다는 신호로 볼 수가 있어요. 일단 제가 아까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수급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원익홀딩스는 과거에도 외국인 수급이 강하게 유입될 때 주가가 드라마틱하게 상승을 했죠. 근데 현재는 외국인이 매도 물량을 만들고 있고 이걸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받아가고 있어요. 여기서 많은 분들께서 착각하시는 게 뭘까요? 개인이 받으면 버틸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그거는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외인, 기관, 이 세력들은 대부분 프로그램 매매로 들어와요. 그러니까 적정가를 정해두고 그 다음에 한 번에 물량을 크게 던져버려요. 그러니까 개인이 이 물량을 다 받아버리면 주가는 버티기가 어렵겠죠. 근데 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현재 외국인의 매도 강도가 줄어들고 있는 흐름입니다. 왜냐하면 외국인들이 실제로 이 돈을 쓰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던 아까도 말씀드린 이 구간이 있거든요. 제가 이 구간에서 수급을 좀 디테일하게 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지금 십이월 삼십일 직전에 외국인들이 강하게 들어왔던 이 흔적이 있죠. 그럼 여기서 제가 추정 평균 단가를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이때가 얼마일까요? 삼만 원 후반대에서 사만 원 중반 이쪽 라인이죠, 지금. 이렇게 외국인들이 돈을 쓴 가격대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한, 한 가지 질문을 해봐야겠죠. 만약에 지금 현재 주가가 이십일선까지 깨지게 되고 이 삼만 구천 원, 사만 원대 밑으로 무너진다? 그렇게 되면 이 앞에 구간에서 매수했던 이 큰 손들의 손실 구간이 만들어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세력들은요, 아무 생각 없이 이 구간, 이 손실 구간을 열어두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이평선과 세력들이 돈을 쓴 이 핵심 구간을 중요하게 보는 거겠죠. 또 하나 보시면 이 외국인 비중 그래프를 봤을 때 외국인들의 패턴이 뭘까요? 비중을 늘렸다가 수익 실현하면서 줄이고, 비중을 늘렸다가 줄이고, 비중을 늘렸다가 줄이는 이러한 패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수익 실현하면서 줄이고, 다시 늘렸다가 다시 줄이고, 이런 식으로 단기적인 이런 수익 실현 그리고 재진입 이런 패턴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상황을 보시면 예전 같았으면 비중을 이렇게 확 줄였을 텐데 지금도 줄어들고 있긴 하지만 완전히 줄어들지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이 다음으로 확인해야 되는 게 외국계 메이저 창구입니다. 여러분, 증권사별로 봤을 때 제가 기간을 십 일로 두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전에 계속 칠 거래일 연속 하방 압력을 받는 추세였잖아요. 이때 외국계 창구, 이 제이피모건, 외국계 창구 중에서 핵심인 제이피모건이 매도를 던지다가 지금은 어떤 스탠스를 보이고 있을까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전일로 바꿔서 보더라도 지금 제이피모건이 다시금 순매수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러니까 이 구간에서 지금 매수 체결이 나온다는 건 이건 외국인들 세력들 내부에서도 이 구간을 싸다고 보는 이 자금이 있다는 의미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자면 지금 제이피모건 봤을 때 소량이긴 하지만 계속해서 이 매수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외국인이 단기적인 이 수익 실현 패턴은 맞아요. 그렇지만 이 돈 쓴 구간, 외국인들이 힘을 써서 돈을 쓴 구간이 이 근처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아래로 떨어지기보다는 이 방어, 방어를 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신용잔고를 한번 보시자면 우리 원익홀딩스가 신용 비중, 다시 말해서 공여율이 높게 형성됐던, 성, 형성됐던 구간이 있었고, 어, 그리고 투자 경고로 인해서 한번 신용이 막히면서 이 공여율이 안정화되는 과정도 있었어요. 근데 최근에 다시 신용 비중이 올라가는 흐름이 보이고 있지만 핵심은 뭘까요? 이 신규 증가가 얼마나 됐느냐예요. 지금 현재 상황 보시면 어, 곡선이 그렇게 급격하진 않고 완만한 형태를 보이고 있죠. 그렇다는 건 지금 신규 비중이 크게 늘지 않았다는 건데 여기서 주가가 눌린다는 건 이런 해석이 가능하겠죠. 이미 요 구간에서 세력들이 신용 물량을 한번 정리를 했으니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눌러서 개인들의 매도 물량 받아내는 과정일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지금 거래량이에요. 현재 거래량이 계속해서 줄고 있잖아요. 그렇다는 건 뭘까요? 이 고점에서 나오는 차익 실현 물량, 이 신용 물량이 점차 소진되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이 던질 사람은 줄어들고 이 받는 쪽만 계속해서 나오게 되면 어느 순간 turnaround가 나오기 굉장히 쉬워지겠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지금은 절대 매도 구간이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히려 이 매수, 분할 매수 구간이다. 그러니까 여기는 외국인이 돈을 썼던 구간과 굉장히 겹치게 되고 심리적으로 굉장히 강한 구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 이 공포로 던지기에는 아직 이 상승할 수 있는 추세가 너무나도 살아있다. 그러니까 지금 구간에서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매수를 못 하실 순 있어요. 그렇지만 절대 매도할 구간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원익홀딩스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 맞아요. 근데 더 중요한 건 중요하다는 걸 알고도 여러분들께서 막연하게 들고 있으면 결국 흔들리는 건 누굴까요? 개인 투자자분들이겠죠. 최근에 여러분들 연, 원익홀딩스가 연속으로 이 양봉을 뽑아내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건 이미 확인을 하셨잖아요. 그러면 지금 어떤 구간일까요? 고점 찍고 잠깐의 하락 추세에 갇혀 있다가 이 하단에서 바닥을 잡고 추세 전환하면서 슈팅 초입 구간으로 들어가는 흐름이에요. 다시 말해서 지금은 끝물이 아니라 이 시작점에 가깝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봐도 우리가 먹을 구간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시장은 다시 전고점을 이 테스트하러 가는 그림을 만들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리고 로봇 섹터, 반도체 섹터, 한번 반짝하고 끝날 분위기 아니잖아요. 특히 미국 시장에서 먼저 움직임이 나온 뒤에 국내로 이어지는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섹터는 우리가 기회가 있을 때 준비하는, 사-, 준비하는 사람이 가져가겠죠. 그리고 지금 원익홀딩스가 하락한 이유가 원익홀딩스라는 이 종목 자체가 나빠서 그런 걸까요? 그런 거 절대 아니죠. 지금 로봇 쪽, 클로봇이나 휴림로봇을 보더라도 외국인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고, 지금 자금이 어디로 이동하고 있냐면 반도체 쪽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될 부분은 이거예요. 원익홀딩스에 직접적인 악재가 있었나요? 절대 아니죠. 그럼 왜 팔았을까요? 이 씨이에스 기대감, 이 씨이에스 기대감이 선반영되면서 십이월에 외국인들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고 지금은 추가로 기사 재료가 바로 이어지지 않으니까 이 실망 매도, 차익 실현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하락은 악재로 망가졌다기보다는 이 기대감, 어, 기대감, 선반영 이후에 눌림이다. 이런 성격이 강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원익홀딩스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 핵심 재료가 뭐가 있을까요? 원익 로보틱스. 그러니까 원익홀딩스 자회사 원익 로보틱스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매출 백오십이억, 그러니까 전년 동기 대비해서 열네 배 이상이거든요. 그러니까 기대감이, 이 기대감이 실적으로 받쳐줬다. 이걸 확인하시면 되고요. 게다가 여러분들 뭐가 있죠? 로봇핸드, 로봇핸드 알레그로 핸드가 있죠. 이 개발 조직을 따로 만들고 알앤디 인력도 확충했다는 내용까지 나오면서 이 스토리의 지속성을 만들어줬어요. 시장이 딱 좋아하는 그림이 뭘까요? 정책, 산업성장 테마가 나온 뒤에 이 실적, 실제 매출이나 이 조직 투자가 나오게 된다면 강한 상승 탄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또한 원익홀딩스는 반도체 장비 쪽에서 원익 아이피에스가 중심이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에서는 에이아이발 반도체 사이클 확장 같은 이 큰 흐름 위에 이 value chain을 얹었어요. 특히 워-, 이 원익 아이피에스가 삼성전자 반도체 장비 공급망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게, 이건 더 이상 테마가 아니라 공급망을 강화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다시 말해서 원익홀딩스는 이 로봇 자회사 그리고 반도체 자회사 이 이슈가 같이 부각되면서 시장 입장에서는 이 두 가지를 한 방에 담는다는 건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수급이 한 번 더 붙게 되면 이 재평가가 이루어지게 되면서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여력 충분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십육 년도에도 로봇이 계속해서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뭘까요? 로봇은 결국 사람을 대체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기술이 똑똑해지려면 이 지피유 같은 인프라도 같이 깔려야겠죠. 중요한 건 로봇주는 지금 당장 이 실적이 완벽해서 간다기보다는 이 미래 실적, 우상향 가능성을 선반영해서 주가가 움직인다는 거예요. 근데 원익홀딩스는 여기에 대해서 아까도 말씀드렸죠. 원익 로보틱스 그리고 원익 아이피에스와 삼성전자 같이 실적 수주 모멘텀까지 붙을 수 있는 기대가 굉장히 커요. 이렇게 되면 시장은 바로 어닝 서프라이즈 가능성을 붙이겠죠. 자, 그래서 지금 윗구간에서 보유하신 분들은 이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할 준비를 하셔야 되고요. 이미 수익이 나셨다. 아래 구간에서 잡아서 이미 수익이 나신 분들도 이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준비를 하셔야겠죠. 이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물량을 어디서 확보하고 어디까지 끌고 가느냐, 이 타점, 기준이 되겠죠. 저는 이걸 가능한 한 가격 기준으로 딱 잡아드릴 거예요. 예를 들면 몇만 원대, 어느 구간 이렇게요. 그리고 지금 로봇, 반도체 쪽은 재료와 일정이 주가를 움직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 일정이 생기면 제일 먼저 브리핑을 드릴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이 뉴스 하나로, 어, 이 차트 하나로 흔들리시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원익홀딩스 지금 보유하고 계시거나 매수를 고민하고 계신다. 이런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이 있거든요. 거기서 제가 실시간 타점, 실시간 타점과 대응 기준을 같이 잡아드리고 있어요. 혹시 참여 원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제가 번호 하나 띄워드릴게요. 공일공 육오팔칠 삼육사삼입니다. 여기로 여러분들 제가 알아보기 쉽게 참여를 원하신다면 원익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되는, 확인되는 분들부터 순서대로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구간은 음봉 하나가 나왔다고 해서 공포로 던지시는 게 아니라 이 눌림 구간에서 준비를 하고 올라갈 때는 계획대로 끌고 가는 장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공일공 육오팔칠 삼육사삼으로 원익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같이 대응 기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간에서 강하게 돌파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답답하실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이 전고점에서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이 구간을 뚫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딱 하나겠죠. 이 매도 물량을 다 받아내야 돼요. 이 매도 물량을 다 받아내려면 그만큼 힘과 에너지가 필요하겠죠. 이게 숫자로는 거래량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돌 신뢰도를 볼 때 이 상승하면서 거래량이 터지는지를 같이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지지와 저항 라인이 있게 되면 계속해서 돌파를 시도하기 위해서 여러 번 부딪히게 되고 결국 더 이상 매도할 물량이 없게 되면 돌파를 하면서 다음에는 이 저항 구간이 지지 라인이 형성이 되는 거겠죠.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매수 우위의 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의 심리가 바뀌게 되고 가격이 이 위에서 안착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구간 나올 때까지 차트 계속 확인하면서 실시간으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장중에 여러분들께서 차트를 계속 못 보셔도 음봉이 한번 떨어지더라도 여러분들 흔들리지 않게 그날그날 제가 상황 정리해서 계속 안내해 드릴 거고요. 또 중요한 건 뭘까요? 올라갈 때 어설프게 전량 매도해서 놓치는 실수, 그런 거 절대 안 할 수 있도록 최고 타점에서 일부 물량 정리하고 다시 한번 눌릴 때 이 바닥 구간에서 재진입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이 고점, 저점, 이 공략을 제가 같이 계속해서 잡아드릴 거예요. 제가 약속드릴게요. 부자 되시는 그날까지 제가 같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참여 신청 꼭 해주세요. 공일공 육오팔칠 삼육사삼으로 원익이라고 보내주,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제일 궁금해하시는 거, 어, 원익홀딩스 최종 목표가가 어딘가요? 도대체 어디까지 끌고 가야 흔들리지 않나요? 이런 질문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는 이 원익홀딩스의 앞으로의 차트 방향성, 그리고 수급, 재료들을 계속해서 같이 보면서 이 상승 모멘텀을 종합해서 일 차 목표 구간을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뭐가 중요할까요? 이 목표가까지 가는 동안 매일매일 이 상황 체크가 들어가야 진짜 수익이 지켜지겠죠. 이걸 혼자 하려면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소통방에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지금 이 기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여러분 원익홀딩스 영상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히든 종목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특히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엔비디아 관련 히든 종목은 단순히 지피유 회사가 아니라 에이아이가 현실에서 움직일 수 있게 만드는 이 로봇, 자율 시스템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계속해서 키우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로봇 시장 계속 커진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부품주뿐만 아니라 이 소프트웨어, 시뮬레이션 쪽으로도 수혜가 넘어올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오늘 단기적인 이런 변동성에 너무 흔들리지 마시고 이 로봇 소프트웨어 흐름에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히든 종목 한 개를 제가 근거 자료랑 함께 왜 앞으로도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 사실 제일 중요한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바로 다음으로 시장이 어디를 볼 거냐에 대한 부분인 건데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황제주 히든 종목입니다. 시장은 항상 한 종목만 계속 올려주지 않죠. 계속해서 확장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게 엔비디아. 이 엔비디아와 직접적으로 연결된 로봇 쪽, 그 중에서도 소프트웨어 쪽이에요. 같이 한번 보실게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종목 솔직히 보시면 어떻게 느껴지실까요? 우하향이고 이런 종목은 사면 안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셨죠. 사실 맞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 기준에서는 잘 안 사는 차트예요. 근데 세력들은, 세력들은 이런 차트에서 움직입니다. 왜냐하면 관심도 없고 거래량도 줄고 있고 가격 부담 없이 제일 모으기 좋거든요. 근데 이 종목 차트를 자세히 보시면요. 장기 하락 이후에 박스권을 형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변화가 뭐냐면 이 장기 이평선. 지금 초록색, 이 빨간색 선 보이시나요? 이 장기 이평선 위로 가격이 올라온 뒤에, 가격이 올라온 뒤에 이제는 저항이 아니라 지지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이 큰 하락 흐름을 지금 돌려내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이 구간에서 특징은 사실 바로 안 갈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대신에 아래로 잘 빠지지도 않는다. 그리고 어느 순간 방향이 나오게 되면 속도가 굉장히 빨라진다. 그러니까 세력들은 보통 이렇게 움직이죠. 위로 한번 올려서 비싸게 팔고 이 아래 구간에서 공포 만들어서 조용히 일, 이 차 매집을, 매집을 해요. 그리고 방향 전환. 제가 보고 있는 이 종목은 지금 일, 이 차 매집 구간에서 이 방향 전환을 하기 전에 넘어가는 초입 구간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말이 이거예요. 아직 멀었다. 차트 너무 안 좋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세력들은 이때 준비를 끝냅니다. 과거에 셀바스 에이아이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까요? 그때도 하락 굉장히 길었고요. 관심도 없었고요. 차트 굉장히 안 좋아 보였죠. 근데 추세 한번 도니까 어떻게 됐나요? 시장 순식간에 재평가했죠. 다시 한 번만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종목은 당장의 급등을 기대하는 종목은 아니에요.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고 중간에 흔들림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 비중과 타이밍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 종목은 영상에서 다 보여드리지는 못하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필요한 분들한테만 따로 전달을 드리려고 합니다. 시총이 크지 않아서 많이 드리지는 못하고요. 하루에 일정 인원까지만 안내해드리고 있어요. 혹시나 관심 있으신 분들 제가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드릴게요. 공일공 육오팔칠 삼육사삼으로 여러분들 제가 알아보기 쉽게 황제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제가 종목명이랑 함께 왜 이 자리를 지금 보고 있는지 체크포인트만 간단히 정리해서 보내드릴게요. 만약에 여러분들 바로 간다고 하면은 너무 좋겠지만 만약에 움직임을 예상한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볼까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이 박스권을 형성한 이후에 상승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기회를 잡아야 된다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꼭 한 번씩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 추세를 돌려내는 흐름이 나왔냐 나오지 않았냐겠죠. 거래량 실어주면서 앞에 구간 이 매물을 잡아먹는 모습이 나온다면 이거 바로 상승 탄력에 대한 부분들 커질 수 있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부분들까지 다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으니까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번호, 번호 적어드릴게요. 공일공 육오팔칠 삼육사삼으로 여러분들 황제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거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위해서 무료로 제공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한 번씩 달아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 번만 말씀드릴게요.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앞으로도 제가 보고 있는 것들, 이 시장에서 돈이 움직이는 흐름들, 그리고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이런 것들, 핵심 포인트들만 계속해서 쉽게 그리고 현실적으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이십육 년 한 해는요, 제가 마음 먹고 더 체계적으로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냥 종목 하나만 던져드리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이 시장이 흔들릴 때도 흔들리지 않게 기준을 잡아드리고, 돈이 들어오는 섹터가 바뀔 때도 다음 타이밍을 같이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옆에서 같이 안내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주식시장은요, 많이 하는 사람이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이 기준을 가진 사람이 돈을 벌, 벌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앞으로도 이 뉴스 한 줄에 여러분들께서 흔들리지 않게, 차트가 흔들릴 때도 감정적으로 이 구간에서 던지지 않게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기준 지키시고 크게 수익 잡아가실 수 있게끔 제가 계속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 채널에서 공유드리는 내-, 내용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전부 무료로 제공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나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그럼 제가 더 디테일한 자료로 더 빠르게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십육 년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저와 함께 진짜 제대로 수익 날 수 있는 한 해 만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